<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미지근한 남자들 미.남.쓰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젤리를 만들 겁니다. 그냥 젤리를 만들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재미없지?
젤리를 우리 얼굴 본을 따서 정말 합법적으로 상대방의 얼굴을 조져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할지 모르겠어. 우리 미지근한 남자들이잖아.
자, 만드는 거야!
만드는 거야! 자, 일단 본을 떠야 되겠지?
굉장히 이게 기술적이야.
확실하게 할 수 있지.
그렇지. 일단 저거 써. 됐어.
왜?
빨리 해야 돼. 벌써 굳었어, 봐.
뭐야 이게?
순식간에 굳어버리는데? 기술적이야.
확실하게 할 수 있지.
그렇지. 물을 더 많이 해야 되나?
그런가?
이제 알았어. 다른 사람들은 뭘 할 때마다 시행착오를 한 세네 번 겪거든? 근데 나 고우석. 시행착오 딱 한 번이면 돼. 대가리. 이거 좀 거슬리는데? 한번 밀까?
미친 거 아니야? 컨텐츠 하나 진짜 머리 밀어! 눈 감아야 되지.
눈 뜨고 있어도 돼.
아니야?
근데 이렇게 알갱이가 많은데, 씨발, 됐다, 붙는다. 그때 발라야 돼. <laughs> 야, 안 되는데? 이게 나 고우석. 시행착오 딱 한 번이면 돼. 순간에 걸쭉해지더라고. 그래서 아, 발라야겠다 하고 이렇게 뜨는 순간 이렇게 굳어버려. 그냥 이렇게 물 상태에서 그냥 발라야 되나?
그게 말이 되나? <laughs> 내 얼굴 상태 어떠냐?
걱정하지 마. 존나 잘생겼어 지금.
고우석이 잘생겼다는 뜻은 존나 웃기게 생겼다는 뜻인데. 어? 코 조심해. 어? 조심하게
아, 고우석이 웬만하면 이 시행착오를 3회 이상 넘기지 않는데 이거 존나 떨려. 이렇게 떨리는 건가 이게?
됐다. 존나 냄새나는 방구석이었어.
지금 발라야 된다. 지금 봐. 존나 빨리 굳어 진짜. 굳었어! 벌써. 지금 이거 몰래카메라. 아, 이거 안 되겠다.
쓸 때는 얼음물같이 차가운 물과 혼합해 사용해야만 굳는 시간을 좀 더 늘릴 수가 있어요.
나 손 묻는다 진짜. 이번엔 실패 안 할 수 있어?
아, 당연히 실패 안 하지. 찬물로 하면 되지. 됐다. 얼마 안 남았다. 됐어. 존나 빨리 굳어. <laughs> 존나 마음패. 아, 당연히 실패 안 하지. 찬물로 하면 되지. 조졌다. <laughs>
그래도 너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자, 내가 또 이런 거에 타고난 손재주가 있잖아. 아까 고우석에 실패했던 이유, 존나 대충 손으로 끄적 끄적 이렇게 섞어서 뭐 되겠어? 이런 걸 준비했었어야지. 그냥 가지? 이런 걸 준비했었어야지. 나는 서두르지 않아. 천천히. 야, 뭐야 이거? <laughs> 나는 서두르지 않아. 어, 뭐야? 와, 뭐야 이거? 조진 것 같은데? <laughs> 자, 여러분, 이번이 마지막 시도가 되지 않을까.
저희가 이번에 망하면 진짜 연습 제대로 해가지고 다시 찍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컨텐츠 여러분들이 까먹었을까봐 다시 말씀드리는데, 저희는 오늘 얼굴 모양의 젤리, 먹을 수 있는 젤리를 만들려고 하는 컨텐츠입니다. 하지만 본 뜨는 거 조지고 있기 때문에.
나 느낌 왔어. 설명서대로 하면 돼. 좋아.
알았어.
잘 되고 있어. 존나 잘생겼어. 오! 지금 X야. 지금 발라야 돼. 아, 존나 빨리 굳네 진짜.
응.
왜? 어! 아! 그걸 왜 못 참아가지고! 아!
밖에 안 나오잖아. 자, 고우석입니다, 여러분. 코만 나왔어.
젤리 만들기 전에 일단 본을 떠야 얼굴 젤리 만들 거 아니에요. 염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어렵고.
작은 사이즈로 집에서 나중에 연습을 하고 재도전을 한번 해보는 거야.
다음에 다시 도전!
하는 거야!
자,
컨텐츠 하나 찍자고.
조진 거야!
조진 거야!
Pride will kill this track.